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SNS 리더라는 이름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. 각 부서에서 한 명씩 60명 이렇게 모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여러분 60명하고 또 밖에 있는 다른 지역에 외지에 있는 분들이 또 35명이 SNS 서포터즈로 위촉이 돼 있습니다. 그러면 60명하고 또 35명 하면 95명인데 또 총괄적으로 또 함께하는 또 5명, 그래서 모두 100명의 SNS 리더단이 이렇게 구성이 됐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 구성했겠어요? <laughs> 좀 전에 여러분들이 결의한 것처럼 우리 시가 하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알리고 홍보하기 위해서 이러한 그 일련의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각 부서를 대표해서 더 적극적으로 그런 역할을 해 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우리 직원들이 이제 많은 숫자가 있잖아요. 그분들이 각자가 열심히 자기 하는 업무라든가 우리 시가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주요한 관심사, 시민들에게 잘 알려야 될 이런 사항들에 대해서 시의 적절하게 바로바로 이렇게 홍보가 된다면 별도의 SNS 리더단이 발족이 될 필요가 없을 거예요. 그런데 각자 일 바쁘다 보니까 그 일에 충실하다 보니까 뭐 홍보를 또 많이 못할 수 있기도 하고, 그래도 그 부서를 대표해서 집중적으로 그러한 노력을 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유효적절하게 홍보가 잘 될 수 있지 않겠나, 이런 거 아니겠어요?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쉽게 생각할 때 각 부서 중에서 가장 SNS를 활발하게 잘할 수 있는 분들이 여기 와 있을 것 같아요. SNS를 좀 더 잘하고 어떤 편집 툴을 좀 더 잘 이용을 하고 뭔가 자주 그런 것들을 잘 올리기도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른 직원들보다는 여러분들이 더 잘하고 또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또 잘 그런 걸 뭘 만들어서 또 올리기도 하고 뭐 이러는 부분이 눈에 보여가지고 이 자리에 와 있을 거로 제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아주 든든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그런 역할을 좀 충실해 주시기 바라고, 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부서에 돌아가셔서 동료들을 또 후배, 선배들 그런 분들도 같이 좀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옆에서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겠어요. 60명이 한 사람씩만 더 보태면 120명이에요. 거기서 또 한 사람씩만 보태면 또 얼마나 많이 효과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공보관실에서만 이게 홍보하는 게 아니잖아요. 공보관실은 전체적으로 총괄하고 뭔가 이런 그 부분에서 일을 주로 하는 거고, 각자 업무에 관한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부서에서 나와야 되잖아요. 여러분들이 그런 역할 아주 열심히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선봉장 역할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믿습니다. 잘해주실 거죠? 자, 우리 서산시 SNS 홍보 리더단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잘 부탁합니다. 고맙습니다.